좋은 주식 고르기 위한 단계별 검출 방법은 한일 월드컵에 비유해보면 쉽게 이해되는데, 안방 무대인 한국에서 개최되었고 히딩크와 같은 명장이 감독으로 있었기에 축구선수 한 명 한 명의 시너지와 함께 사 강 진출 신화가 가능했던 것. 주식 또한 코스피 지수 최우선하여 업종에 이어 마지막 종목 순으로 분석하는 것이 기본인데, 대부분의 투자자는 개별 종목 당장의 한두 달치 일봉 차트만 보거나 한술 더 떠 간밤의 호재 뉴스 하나 보고 들이미는 것이 다반사. 종목에 해당하는 손흥민, 이강인 거품 물고 뛰어봐야 업종과 코스피 해당하는 작자들이 개판친다면 좋은 성적 나올 수 없는 것. 실전에시 보여드리면 코스피 업종 지수 차트 주봉 분석 우선하여 이십삼 년 들어 철강금속은 turnaround 보였고 건설업은 여전히 하락 추세, 수급 발동 걸린 포스코 디엑스를 사야지. 시장에서 외면받는 대우건설 바닥 국면이니 저평가 소리 듣고 들이댔다가는 기약 없는 물타기 신세.